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환 원장입니다. 입안에서 쓴맛, 짠맛, 신맛처럼 어떤 특정한 맛이 느껴지는 것을 미각이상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반대로 음식 맛을 잘 느끼지 못하는 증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입맛이 변해서 맛을 잘 느끼지 못하는 증상을 한방에서는 구담무미라고 합니다. 한의학 고전인 경악전서를 보면 구담을 입 안이 담담하면서 입맛이 없는 병증으로 설명하고 있고요. 구담무미증이 생기는 상황에 대해서는 심하게 과로하거나 설사를 많이 했을 때 또는 몹시 땀을 내거나 큰 병을 앓고 난 뒤에도 입이 담담하고 입맛이 없을 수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맛을 느끼는 혀의 각 부위는 인체의 내부 장기와 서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신맛은 간장과 연결되어 있고 매운맛은 폐장, 짠맛과 쓴맛은 신장과 심장, 단맛은 비장과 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미각을 잃는다는 것은 오장의 기능이 원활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각 장기의 화가 지나치거나 부족할 때 나타나는 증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구담무미증은 비위의 문제로 생기는 경우가 가장 많은데요. 비위는 음식물의 소화 흡수나 영양대사에 관련된 장부이기 때문에 비위의 열이 많거나 반대로 허약해져서 기능에 문제가 생기면 미각이 감퇴되어 구담무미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증상이라도 치료를 위해서는 열이 많은 실증인지 기가 허한 허증인지를 잘 구분해야 합니다. 실증은 몸에 있는 열, 화, 습, 담 등을 빼내야 하는 치료약을 쓰고, 허증은 몸의 저항력과 기능이 약해진 상태라서 보약으로 기운을 보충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실증의 경우는 비위의 열이 솟아올라서 입이 마르고요. 위장 영역인 혀 중앙이 갈라지고 열로 인해 백태가 노랗게 변한 황태가 되기도 합니다. 비위가 허약한 허증이라면 혀의 색깔이 연해지면서 입이 담백한 기허 증상이 나타나고요. 마찬가지로 혀 중앙이 갈라지면서 백태가 몰리기도 합니다. 허증이나 실증 원인 모두 소화 기능이나 구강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수 있으니까요. 입맛이 예전 같지 않고 음식 맛이 다르게 느껴진다면 거울을 보면서 내 혀 상태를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